자, 봅시다. 재미있는 시조. 형식이 복잡한 것들 보다가 몇 쪽이냐? 이십이 쪽 펴세요. 이십이 쪽. 딱 보면 형식이 일정한 걸 보니까 되게 마음의 안정이 되지 않아, 얘들아? 말 없는 청산이요. 구름이 무심탄 말이. 딱 보니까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평시조 형식을 그대로 따르고 있는 어, 시조. 조선시대 시조. 자, 말 없는 청산이요부터 보도록 합시다. 얘들아, 평시조는 우리 너무 많이 봐서 주제가 일정한 거 알고 있죠? 자연, 자연 친화, 그리고 충. 이게 가장 주요한 주제 중에 하나야. 얘도 마찬가지야. 얘 한 줄 평 뭐라고 되어 있어, 얘들아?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마음을 표현한 노래라고 되어 있지? 그게 전부야. 봐봐. 말 없는 청산이라고 얘기했는데 말이 없는 건 청산의 자연물의 속성이야. 마찬가지로 유수, 흐르는 물은 태가 없어. 태 없는 것도 속성이야. 화자는 청산과 유수의 두 개의 말 없고 태 없는 속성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어. 청산도 유수도 긍정적으로 생각하지만 얘를요, 꼭 청산이랑 유수에 국한시킬 필요는, 필요는 없고 대유법으로 그냥 뭘 상징한다고 생각해야 돼? 아, 자연은 이렇게 긍정적이구나. 긍정적인 속성을 지니고 있구나. 자, 근데 말 없는, 태 없는 이걸 가지고 동시에 뭘 디스하고 있어, 얘들아? 뭘 디스해? 말 많고 겉을 번지르르하게 꾸미는 인간과 대비되는 속성인 걸 넌지시 알려주고 있어. 사람은 너무 말 많고 사람은 겉에를 꾸미고 경직되어 있는데 청산은, 유수는 이렇구나. 말도 없고 태도 없구나. 자, 이어서 값없는, 임자 없는이라고 했는데 여기에서는 겉으로 드러난 건 그냥 말 그대로 공짜고 따로 주인이 없어.
그런데 값이 없기 때문에, 임자가 없기 때문에 누구나 자연을 즐길 수 있어. 그럼 나는 어떤 사람이야? 나 돈 많고 뭔가를 가질 수 있는 사람이야? 아니야. 값없는 청풍과 임자 없는 명월을 통해서 나 무슨 얘기하고 있어? 화자의 겸손함을 얘기하고 있어. 아유, 이렇게 좋은 걸 값도 없고 임자 없으니까 내가 누리는 거지? 안 그랬으면 큰일 날 뻔했네. 나 내 주제에 어, 값이 없고 임자가 없으니 이런 걸 다 누리는구나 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야. 청풍과 명월 역시 뭐야 얘들아? 청풍과 명월에 국한시키지 않고 대유법. 쏘리. 대유법이야. 자연. 그러니 이렇게 좋은 자연에서 나 뭐 하고 싶대? 이 중에 이 자연 속에서 이 중은 자연. 병 없는 이 몸이 분별 없이 늙으리라. 나 여기서 근심 걱정 없이 분별 없이 여기서 계속 살고 싶다라는 의미예요. 오케이? 음. 뭐 물아일체 이렇게 나타내기도 했네. 간단하죠? 두 번째, 얘는 좀 어려워. 얘 봅시다. 구름이 무심탄 말이. 원래 무심에 두 가지 의미가 있어 얘들아. 무심은 하나는 유정의 반대말. 그러니까 유정의 반대말이니까 정이 없다. 마음이 없다. 이 의미로도 쓰이는데 여기에서는 욕심이 없다의 의미야. 그러면 유정의 반대말일 때는 별로 좋지 않은 말인데 여기에서의 무심은 긍정적인 의미야. 그래서 구름이 자기 자랑하고 있어. 얘들아, 나 무심해. 구름이 나 욕심 없어 라고 얘기해. 하지만 화자가 보기에 그 말은 어떤 말이야? 허랑한 말, 거짓말이야. 화자는 왜 구름에 욕심 없단 말을 거짓말이라고 생각했을까? 이유가 여기 나오죠. 근거. 야, 너는 중천에 떠 있어서 하늘 한가운데 떠 있으면서 임의로 네 마음대로 다니면서 굳이 굳이 구태여 광명, 밝게 빛나는 낮의 빛. 밝게 빛나는 낮의 빛이 뭐야 얘들아? 태양빛을 얘기하는 거죠. 너 굳이 굳이 욕심 없다는 애가 태양빛을 따라다니면서 덮고 있구나. 그럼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은 요 앞으로 가야 되지. 그치? 구절상 도치가 쓰였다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중천에 떠있어 임의로 떠다니면서 구태여 광명한 달빛을 따라다니며 덮는 걸 보니까 네가 무심하다는 말이 거짓말인 것 같다. 이런 뜻이야. 자, 이렇게만 보면 표면적인데 구름과 태양 얘기 같은데 사실 이 구름의 원관념이 뭐예요? 간신이야, 간신. 간신배가 아우, 저 욕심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서 궁궐 한가운데를 막 조정의 일들을 자기가 좌지우지 마음대로 조정하면서 임금님을, 야, 태양빛이니까 당연히 누구겠냐. 임금을 덮고 다닌대. 임금이 빛을 보지 못하도록 덮고 다닌대. 그러면 얘는, 가신은 현실, 이 자연, 자신의 현실 세계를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지만, 자연 세계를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지만, 얘는 지금 현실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 거야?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 너네, 너 구름 그러지 마 하면서 현실을 비판하고 있는 시죠. 그죠? 아이고야, 구름 너 그러면 안 돼. 예, 의미가 있겠죠. 밑에 시대적 배경 한번 읽어보시고요. 고려시대 공민왕에 의해 라고 얘기했는데 그럼 고려시대인데 어떻게 기록됐어? 한자로 기록된 겁니다. 어미와 조사까지 한자로 기록되었다가 조선시대 때 번역되었겠죠. 그죠? 고려시대 말이지만 시조 맞고요. 다를 한번 봅시다. 다. 다는요. 재밌어요, 얘들아. 이렇게 중장이 이렇게 앞에 시들과 달리 이렇게 길어진 걸 뭐라고 해? 주원아, 이거 뭐라 그래? 중장이 길어지면. 무슨 시? 왜 이래? <laughs> 사설시조죠? 사설시조? 평시조는 형식을 딱 맞춘 거고 사설시조는 중장 혹은 종장까지 길어진 거야. 길잖아, 얘가. 말도 안 되게. 원래는 삼, 사, 삼, 사. 삼 장 육 구 사십오 자까지 써야 되는데 얘는 중장 때문에 사십오 자를 훌쩍 넘어가고 가운데가 삼, 사, 삼, 사. 두 개의 구, 네 개의 부분으로 돼 있어야 되는데 너무 길어. 뭔 얘기를 하고 있는지 봅시다. 사설시조니까 당연히 시대가 어디야? 조선 후기고 조선 후기. 이름 없는 사람이 있었으니까 작자는 미상으로 가는 경우들이 많죠.
자, 대천 바다 한가운데, 큰 바다 한가운데 중침새침, 그러니까 바늘이 바다에 빠졌대. 그럼 찾을 수 있어 없어? 못 찾지. 그런데 열 명 넘는 사공이, 사공놈들이 끝이 무딘, 끝이 뾰족한 게 아니라 끝이 이렇게 둥글둥글 무딘 상아대를 갖다가 이렇게 이렇게 끝끝이 둘러매어서 묶어서 어떻게 했대? 바늘이 빠진 바다를 휘휘 저었더니, 와, 얘들아 이거 봐. 우연히 들어올린 이 상아대에 바늘이 꿰져 나왔대. 얘들아, 귀 꼈단 말이 있어 라고 해서 귀는 바늘에 난 귀, 그 구멍을 바늘귀라고 얘기하고, 바늘구멍은 뭐야? 바늘로 뚫은 구멍을 바늘구멍이라고 하고요. 바늘귀는 바늘에 뚫려 있는 구멍이야. 얼마나 작은지 알죠? 그런데 상아로 얘를 우연히 바다에서 꿰내는 게 말이 돼, 안 돼? 말이 안 돼. 앞에와 마찬가지로 이 부분은요, 불가능한 상황을 설정하고 있는 거고, 누구를 불러? 니마, 니마, 제발 이미 얘기 좀 들어봐. 니마, 니마, 님이 들었으면 하는 얘기야. 그러면서 뭐래? 온 사람이, 온. 무슨 의미? 중세국어로 뭐?
백.
그렇지, 백. 백이야, 백. 숫자 백. 백 명이 백 가지 말을 해도 님이 짐작해라. 님이 짐작하라는 건 당연히 님에 대한 당부고요. 뭘 짐작하라는 거야? 자신의 결배. 너 내 소문 들었지? 너 내가 널 해친다는 소문 들었지? 야, 그게 말이 되냐? 어? 그 말은 마치 사공이 바다에서 바늘을 건져 올렸다는 말이랑 똑같아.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네가 좀 생각해봐. 네가 판단해봐의 의미예요. 이 세 개의 시는 말, 사람들이 하는 말을 소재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여기 봅시다. 핵심 포인트 일 보면 가에서 다는 모두 말에 대해 언급한 작품들로 말과 주제의식의 관련성을 파악해보자. 가에서는 말을 인간의 부정적인 속성으로 보고 이걸 하지 않는 청산을 긍정적으로 봤죠. 그래서 세속적인 것과 자연을 대조하고 있고요. 나에서는 구름이 무심탄 말, 구름이 하는 말을 거짓으로 얘기하면서 아, 이런 말은 거짓이구나. 근거가 다 있어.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이게 우의적 방식의 얘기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우의적인 건 간접적으로 빗댄다는 얘기야. 왜냐면 봐봐 얘들아. 어, 굳이 굳이 우의라는 말을 쓰려면 구름이랑 간신이랑 크게 관련이 없어야 돼. 그렇잖아. 구름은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잖아. 그지? 여우가 이솝우화에서 도둑으로 나왔어. 근데 여우를 굳이 도둑이라고 할 이유가 있어? 없지. 그래서 이게 우의적 표현, 우화라고 얘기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의적 방식이라는 말이 문학에서 쓰이려면 그냥 별 이유 없이 비유한 거야. 어, 파수꾼처럼. 그래서 우의적 방식을 통해 간접적으로 비판하고 있죠. 우의적 방식 자체가 간접적인 거니까. 그지? 자, 다에서는 초장, 중장에서 과장된 표현을 사용해서 소문의 허구성을 드러내는 그러한 사설 시조였죠. 그죠? 그래서 뭐 여기 밑줄 칩시다. 온말에 대한 경계의 의도를 상대방에게, 님에게 전달하고 있는 사설 시조입니다. 오케이. 뒤에 쭉 읽어보시고 우리 예시로 나온 시들 한번 봅시다. 맨 뒤에 도산십이곡이랑 이 박팽년의 시는 아마 자주 봤을 겁니다. 혹시 나올 수 있으니까. 자, 도산십이곡도요. 가작품처럼 자연의 속성을 다루고 있어. 어떻게 다뤄? 청산은 만고에 푸르르다. 만고. 호진아, 만고가 뭐라고?
예?
만고가 뭐라고? 옛날, 그지? 옛날. 만은 가득 차다, 고는 옛 고자. 그러면 만고에 푸르르다는 건 거의 영원히 푸르르다는 얘기지. 청산이 푸르르고 유수도 그치지 않아. 우리도 그치지 말고 자연처럼 그치지 말자, 변하지 말자라는 의미야. 자, 만고에 계속해서 푸르르자인데 도산십이곡이 때, 도산십이곡이기 때문에 여기서의 만고상척의 의미는 뭐야, 얘들아? 우리 그치지 말고 공부하자의 의미예요. 어, 다른 거 말고 그, 그치지 말고 늘 변함없이 수양하자의 의미를 담고 있어. 요시는요. 까마귀 눈비 맞아 하얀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까매. 그럼 까마귀는 역시나 우의적인 표현으로 사용된 거고 간신이야. 간신히 눈비 맞아서 하얘 보이지만 사실은 검다. 여기선 검은색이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었어. 밤에 밝게 빛나는 달이, 동그라미 치자. 밤에 밝게 빛나는 달이 밤인들 어둡겠어?
그럼 야광명월은 충신을 의미하는 거고 충신들이 상황이 안 좋다고 걔네도 같이 까매지겠니? 안 까매져. 나도 마찬가지야. 밤이라고 어두워지지 않아. 그래서 임양한 일편단심 고칠 줄이 있으랴. 박팽년의 시고 아까 어, 이존호의 시와 함께 묶어서 생각해 두세요. 세 번째는 딱 보니까 눈바라 김매고 매장방이 되니 어쩌고 저쩌고 얘들아 굉장히 현실적이죠. 현실적인 상황을 나열하고 있으니까 아마도 조선 후기 사설시조일 거야. 그지? 그래서 여기서 보면 사실적 노동공간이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여기까지는 그냥 읽어보시고 네 번째 별표. 문학 공부를 열심히 하고서 시험 보러 갔는데 꼭 공부하지 않은 부분이 눈에 띄어서 틀리는 경우들이 있어, 얘들아. 고삼 내신은요, 고삼 내신 그 작품만으로 안 돼. 다양하게 많이 알고 가셔야 되고 이 유산가의 요 부분 역시 필수야, 필수. 자, 봐봐. 유산가는 이 부분만 보고서 혼자 해석하기가 좀 힘들어. 유산가의 주제는 여기 얘기 나왔듯이 자연을 풍류보다는 유희의 공간으로 보고 있어. 풍류와 유희가 뭐가 다를까? 양반이 양반식대로 홀로 조용하게 자연을 바라보는 건 풍류라고 얘기할 수 있어. 자연을 바라보면서 시를 읊는 건 풍류야. 양반들의 풍류. 하지만 유산가는 앞에 뭐라고 써있냐? 누가 썼냐? 작자미상이지? 그거보다 평민들이 봄을 즐기는 방식을 다루고 있어. 야, 저기 꽃 좀 봐. 예쁘지? 야, 저기 꽃 빨간색이야. 여긴 노란색이네. 야, 죽기 전에 놀자. 야, 죽으면 다 소용없어. 술 가져와. 놀자, 놀자, 놀자. 그런 의미에서 풍류가 아니라 유희의 대상이라고 표현을 했고 유산가는 전부 다 봄을 즐기는 노래야. 그래서 애초에 삼춘가절. 삼춘이 뭔 뜻이야? 아빠 동생? <laughs> 삼촌이고. 삼춘이 뭐야? 봄 세 개? 아니야. 삼, 하, 삼, 추 라는 말도 많이 쓰죠. 삼, 동. 다 뭔 뜻이야? 한겨울, 한가을, 한여름, 봄 한복판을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봄 세 개, 가을 세 개? 아니야. 그러니 삼춘가절은 봄 한복판의 좋은 시절을 얘기하는 거야. 삼춘가절 좋구나. 도화가 만발했구나. 저 산을 붉게 붉게 물들였구나. 어주축수 애삼춘이라던 이라고 했는데 어주축수 애삼춘은 도화원기라는 중국 시에서 따온 구절이고요. 니네가 외울 필요가 전혀 없고 너네 아 이거 없어졌지. 쇼미더머니 없어졌잖아. 랩할 때 왜 영어 써? 왜 영어 써? 그냥 하는 거 아니야? 그지? 얘네도 어주축수 애삼춘이라는 게 큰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멋있어 보이려고. 어, 양반들이 쓰니까 그냥 관용적인 문구야. 그래서 어주축수 애삼춘이라더니 그렇게 말하던 무릉도원이 여기네. 여기 좋네. 야, 여기 복숭아꽃 피고 좋다. 무릉도원이 여기야. 놀자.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유산가 꼭 기억해 두세요. 올 한 해 동안 모의고사를 보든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보든 한 번쯤은 반드시 마주치게 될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재작년 수능특강 작품이기도 하고요. 알겠죠? 기억해 두시고. 오케이. 세 개 남았는데 시조 네 개 하고 쉴까요? 아니면 쉬고 할까요? 하고 쉬어? 쉬고 해?
최고의.
쉬고 해? 내가 너네 그렇게 재웠어? 내가 이렇게 재미없어? 어?
아, 재미없어.
죽어 진짜. 잠 다 깨고 와. 커피 다 때려 마시고 와. 졸면 죽어 진짜.
네, 쉬는 시간 몇 분이에요?
어, 삼 분. 넌 삼 분 있다 들어와.
어, 재미없어.
오케이. 일단 좀 이따 하자.
오케이, 십오 분.
됐나?